2026년 마침내 한국이 또 한 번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새로운 세대의 전차 XK-2 KMTS가 그 주인공입니다. 이 전차는 단순히 K2 흑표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미래형 하이테크 탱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괴물 같은 전차의 외관, 내부 시스템, 퍼포먼스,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XK-2 KMTS는 기존 K2보다 훨씬 더 공격적이고 미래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차체는 복합 장갑과 신형 나노 코팅이 적용되어 반응 장갑과 전자장비를 일체화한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특히 차체 상부에는 스텔스 효과를 높이기 위한 다각형 구조와 열신호 저감 설계가 적용되어 적의 열감지 시스템을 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포는 120mm 활강포를 기반으로 하지만 탄속과 관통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킨 신형 XM9 포탑이 탑재되어 있으며 자동장전 시스템이 완전히 디지털화되었습니다. 또한 무인 포탑 시스템을 채택해 전차병이 안전하게 차체 내부에서 모든 포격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차체 하부에는 새로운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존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연료 효율은 높아지고 소음은 대폭 감소했습니다. 이 덕분에 전차의 기동력은 놀라울 정도로 향상되었으며 급가속 시에도 안정적인 균형을 유지합니다. 또 전자식 현가장치가 적용되어 험준한 지형에서도 부드럽게 움직이고 도심 지역이나 산악지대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내부를 보면 완전히 미래형 전투실로 재탄생했습니다. 내부는 3명의 승무원이 탑승하며 각 좌석은 전자식 조종 시스템과 터치 기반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종 수석에는 최신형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전차의 속도, 지형, 탄약 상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수석에는 인공지능 조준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실시간으로 목표를 인식하고 자동 추적하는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심지어 야간이나 악천후에서도 적을 식별할 수 있는 적외선 센서와 레이더 융합 기술이 함께 작동합니다. 지휘관석에는 전장 통합 네트워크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어 주변 아군 전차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전투를 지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AI 기반 전투 보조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전차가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고 최적의 대응을 제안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적의 미사일 접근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연막탄을 발사하고 차량의 방향을 회피 궤도로 전환시킵니다. 또한 전차의 모든 데이터가 클라우드 기반 전술 서버에 저장되어 전투 후 분석과 훈련 시뮬레이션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방어력 측면에서도 KMTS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입니다. 차체는 신형 복합장갑과 active protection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으며 이는 적의 대전차 미사일을 공중에서 요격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한국형 APAS로 360도 전 방향 감시가 가능하며 초음속으로 날아오는 위협을 단 몇 밀리초 만에 탐지해 대응합니다. 또한 내부에는 생존성 향상을 위한 자동 소화 시스템과 폭발 완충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 전차는 최고 속도 시속 70km를 자랑하며 주행거리도 500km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도하 능력도 개선되어 4m 깊이의 강을 단독으로 건널 수 있으며 전자식 추진 덕분에 수중에서도 안정적인 추진력이 유지됩니다. 또한 열추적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적의 열감지 유도, 무기에 대한 생존율이 매우 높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아직 공식적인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한 대당 약 120억 원에서 150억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존 K2 흑표보다 다소 높지만 그만큼 첨단 기술이 집약된 모델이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중동 국가들과 유럽 일부 국가들이 이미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한국 방위산업의 차세대 수출 효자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전차의 가장 큰 장점은 전투 효율성과 생존력의 균형입니다. 빠른 속도와 강력한 화력, 그리고 AI 기반 방어 시스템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현대전뿐만 아니라 미래형 전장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또 유지보수와 정비가 용이해 기존 전차보다 운영비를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XK-2 KMTS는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과 미래 비전이 담긴 상징적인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 전차 시장에서 독일의 레오파르트, 미국의 에이브럼스, 일본의 십식 전차와 경쟁할 만큼의 성능을 갖추었고, 심지어 일부 전문가들은 이 전차가 6세대 전차의 기준을 제시했다고 평가합니다.
결론적으로 XK-2 KMTS는 단순히 강한 전차를 넘어 전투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존재입니다. 한국의 기술력이 만든 이 괴물 전차는 세계 각국의 군사 관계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 전차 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새롭게 바꿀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2026 한국 신형 전차 XK-2 KMTS에 대한 상세 리뷰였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전 세계의 최신 전차, 미사일, 군용 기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